우리가 매일같이 운전하고 걷는 이 길의 방향에 대해서 혹시 깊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어떤 나라는 왼쪽으로 가고 어떤 나라는 오른쪽으로 가고 너무 당연해 보이죠? 근데 이 단순한 규칙 뒤에 정말 어마어마한 역사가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지금부터 이 거대한 세계적인 나눗셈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혹시 런던이나 도쿄 여행 가셔서 처음 길 건널 때 나도 모르게 반대쪽을 보고 있다가 깜짝 놀랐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자동차들이 꼭 거울 세상에 들어온 것처럼 우리랑 정반대로 막 달리잖아요. 바로 그 어색하고 신기한 느낌 말이에요. 사실 이게 그렇게 드문 일도 아닌 게 전 세계 인구의 무려 35%가 우리와 반대인 좌측 통행을 하고 있어요. 이거 생각보다 꽤 많은 거죠? 영국은 물론이고 일본, 호주, 인도 같은 큰 나라들도 여전히 왼쪽을 고수하고 있거든요. 근데요, 여기서부터 진짜 재밌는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만약에 제가 지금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는 이 우측 통행이 사실은 훨씬 나중에 생긴 신기술 같은 거라고 말씀드리면 믿으시겠어요? 네, 진짜입니다. 아주 먼 옛날에는요, 전 세계가 거의 다 좌측 통행이었어요.
자, 그럼 진짜 궁금해지는 게 바로 이 지점이죠. 대체 왜 세상의 대다수는 오른쪽으로 방향을 바꿨을까요? 그리고 또 어떤 나라들은 왜 끝까지 왼쪽을 고집했을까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이 거대한 흐름을 바꾼 역사의 현장으로 한번 떠나보시죠.
첫 번째 단서를 찾으려면 시간을 아주 아주 멀리 자동차는커녕 마차도 흔치 않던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바로 고대와 중세 시대, 검의 규칙이 지배하던 때로요. 왜냐하면 도로의 첫 번째 규칙은 자동차가 아니라 바로 검이 정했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대 로마 병사들이나 중세의 기사들이나 대부분은 오른손잡이였겠죠? 그럼 칼은 자연스럽게 어디에 찼을까요? 맞아요. 왼쪽 허리춤에 찼습니다. 자, 바로 이 간단한 사실에서 모든 게 시작됩니다. 길을 가다가 낯선 사람을 마주쳤다고 상상해 보세요. 만약 왼쪽으로 걸어가고 있었다면 오른손으로 언제든지 왼쪽 허리에 칼을 샥 뽑아서 방어할 수 있겠죠? 하지만 만약 오른쪽으로 걸었다면 어땠을까요? 서로 칼집이 부딪히거나 칼을 뽑으려 해도 몸에 걸려서 아주 불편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 규칙 이전에 생존을 위한 본능이었던 겁니다. 왼쪽으로 가는 게 훨씬 안전했던 거죠.
마차와 전쟁, 그리고 혁명. 수천 년이나 이어진 이 검의 규칙이라는 불문율이 깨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새로운 기술과 정치가 이 무대 위로 올라오면서 모든 걸 뒤바꿔 놓거든요.
때는 1700년대 후반, 미국과 프랑스에서 아주 커다란 화물 마차가 등장하는데요. 말이 막 여러 마리가 끄는 그런 마차였어요.
근데 이 마차엔 운전석이 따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마부가 보통 어디에 탔냐면 왼쪽 맨 뒷말에 올라탔어요. 왜냐? 오른손으로 길고 긴 채찍을 휘둘러야 하니까요. 자, 그 위치에 앉아서 보니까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으로 다녀야 맞은편에서 오는 마차가 훨씬 잘 보이는 거예요. 바퀴끼리 부딪힐 위험도 줄어들고요. 그쵸? 결국 아주 실용적인 이유 때문에 이 오랜 전통이 흔들리기 시작한 겁니다.
이렇게 미국에서 시작된 실용적인 우측 통행의 바람이 유럽 대륙에서는 그야말로 역세를 뒤흔든 한 인물을 만나 태풍이 됩니다. 네, 바로 나폴레옹 보나파르트죠. 나폴레옹은요, 그냥 땅만 정복한 게 아니었어요. 유럽 대륙의 도로 방향까지 전부 다 오른쪽으로 바꿔버립니다.
아니, 나폴레옹은 왜 그랬을까요? 이게 그냥 교통규칙이 아니었습니다. 나폴레옹한테는요, 자기의 오랜 적인 영국을 포함해서 낡은 귀족 국가들의 전통, 즉 좌측 통행을 완전히 부숴버리겠다는 하나의 상징적인 선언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영국 입장에서는 어떻겠어요? 어? 나폴레옹, 네가 오른쪽으로 가라고? 그럼 우린 끝까지 왼쪽으로 간다. 이런 오기가 생긴 거죠. 이게 바로 영국이 좌측 통행을 고수한 아주 중요한 이유가 됩니다.
자, 이렇게 제국들이 선을 그은 시대가 옵니다. 미국과 프랑스가 시작하고 나폴레옹이 유럽 대륙에 확립한 이 오른쪽의 규칙이 이제는 배를 타고 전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제국주의 시대가 열리면서요.
지금 세계 지도를 딱 펼쳐보면요, 이 역사가 그대로 보입니다. 영국의 식민지였거나 영향을 강하게 받은 나라들, 뭐 인도, 호주, 남아공 같은 곳들은 전부 왼쪽으로 다니고요. 반대로 프랑스나 미국의 영향을 받은 나라들은 거의 다 오른쪽으로 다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는 이 교통지도는 사실상 제국주의 시대가 남긴 거대한 유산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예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일본이에요. 일본은 영국의 식민지가 아니었는데 왜 좌측 통행을 할까요? 정답은 바로 철도에 있었습니다. 일본이 근대화를 하면서 영국의 기술을 들여와서 철도를 깔았거든요. 근데 이 영국식 철도 시스템이 좌측 통행이었던 거예요. 기차가 왼쪽으로 다니니까 도로의 자동차들도 자연스럽게 그걸 따라가게 된 거죠. 참 신기하죠?
아스팔트에 새겨진 유산. 자, 이렇게 길고 긴 역사를 거쳐서 현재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이 도로의 규칙들은 이제 그냥 아스팔트 밑에 단단하게 굳어버린 유산이 된 건데요. 이걸 바꾸는 게 왜 그렇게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 어려울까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나라가 자, 내일부터 좌측 통행 실시합니다 라고 발표하면 어떨 것 같으세요? 단순히 운전 습관만 바꾸면 되는 문제가 절대 아니겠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걸 진짜로 해낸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2009년에 남태평양의 작은 섬나라 사모아가 그랬어요. 원래 우측 통행이었는데 이걸 좌측 통행으로 바꿨습니다. 왜 그랬냐면요. 바로 옆에 있는 호주나 뉴질랜드에서 값싼 중고차를 가져오고 싶어서요. 아주 경제적이고 실용적인 이유였죠. 정말 대단한 결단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모아는 아주 특별한 경우고요. 만약 우리나라나 미국처럼 땅이 넓고 인구가 많은 나라가 이걸 바꾼다고 생각해 보세요. 전국의 모든 신호등, 표지판, 고속도로 나들목, 이걸 전부 다 뜯어 고쳐야 해요. 하루아침에 말이죠. 그 비용이요? 아마 수조 원, 아니 수십조 원이 들어갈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죠. 결국 우리가 매일 다니는 이 도로 위에는요, 단순한 교통규칙만 있는 게 아니었던 겁니다. 고대 기사들의 생존 전략에서부터 거대한 마차의 등장, 나폴레옹의 야망, 제국주의의 흔적까지 이 모든 역사가 켜켜이 쌓여서 만들어진 말 그대로 살아있는 박물관인 셈이죠.
그럼 좌측 통행이랑 우측 통행 중에 뭐가 더 좋고 뭐가 더 합리적일까요? 어쩌면 정답은 없는 걸지도 모릅니다. 그냥 이 다름 자체가 우리 세상을 더 다채롭고 재미있게 만들어주는 게 아닐까요? 이제 여러분이 다음에 해외에서 우리와 반대 방향으로 쌩쌩 달리는 차들을 보게 된다면 그 아스팔트 밑에 숨겨진 수천 년의 거대한 이야기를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